안녕하세요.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팔일 오후 네 시에 예정되어 있는 해피너스 패치 프리뷰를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간단한 정보만 공개되었기 때문에 프리뷰 수준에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는 영상이며 디테일한 밸런스 패치 내용은 본 서버 적용 이후 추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향 조정 및 버프를 받은 포켓몬들입니다. 암펠리스는 상대적으로 선택받지 못하던 두 스킬이 모두 버프받았습니다. 잠만보와 야도란에 비해 인기가 없었던 암펠리스가 이번 버프를 통해 픽률이 올라갈지 궁금해지긴 하지만 자주 안 고르던 스킬들을 버프해준 거라 메타에 영향을 줄 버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지켜봐야겠죠? 한카리아스는 밸런스 팀 내부에서도 심각함을 계속 인지는 하고 있었을 거예요. 이번에 버프를 받게 되었는데 후반 성장형 포켓몬 플레이 스타일을 고수하되 돌진 기술들의 데미지를 올려주었고 기본 이속이 증가하였습니다. 개인적으로 적절한 버프라고 생각되며 한카리아스를 플레이해보며 과연 현재 메타에서 쓸만해졌을지 기대가 되게 하는 버프입니다. 가디안은 강화 공격이 특수방어를 떨어뜨리는 기능이 제대로 적용되게 수정되었고 사이코키네시스 스킬의 특수방어 감소 효과가 추가되었습니다. 미세한 버프이지만 그래도 일단은 가디안이 현재 메타에서 크게 힘을 못 쓰고 있다는 것을 인정한 버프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골 가속장치, 에나비꼬리, 플러스 파워처럼 선택이 잘 안되던 도구들이 버프를 받았습니다. 하향 조정 및 너프 포켓몬들입니다. 에이스번이 다시 한번 너프를 먹었습니다. 미세한 너프이긴 한데 그동안 강화 공격 중에 이속이 증가하던 효과가 사라졌습니다. 버그라고 설명해주기는 하지만 그래도 아쉽습니다. 은근 꿀이었는데. 알로라 나인테일은 패시브 스킬인 눈 퍼트리기가 너프되었습니다. 그리고 탈출 버튼이 너프되었습니다. 아마 재사용 시간이 늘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버프와 너프가 모두 들어간 포켓몬들입니다. 야도란은 파도타기가 너프되었습니다. 사실 열탕보다 파도타기가 압도적으로 좋았던 스킬이기 때문에 적절한 패치라고 생각됩니다. 열탕은 버프되었습니다. 이제 씨씨기냐 데미지냐 둘 중 하나를 고르는 고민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잠만보는 스킬 삼 단 너프를 받았는데 헤비 bomber, 블록, 폭풍 수면 임팩트가 너프되었습니다. 상대적으로 잘 선택이 안되던 바둥바둥이 버프되었는데 너프의 임팩트가 훨씬 크기 때문에 현재 존엄 일 티어의 잠만보의 티어 변화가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개굴닌자는 잘 선택이 안되던 스킬인 물수리검, 그림자 분신이 버프가 되었고 연막이 너프가 되었습니다. 개굴닌자는 파도 타기가 엄청 좋은 스킬이라 물수리검이 잘 선택이 안 되었었는데 이번 밸런스 패치로 인해 물수리검도 쓸만한지 테스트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론 버그 수정 포켓몬들입니다. 푸크린이 유나이트 기술 이후 게이지가 정상적으로 모이지 않던 것이 수정되었고, 의구진은 폭풍 스킬이 일부 야생 포켓몬에게 데미지가 안 들어가던 것이 수정되었습니다. 팔월 십팔일 패치 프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디테일한 밸런스 패치 내용은 추후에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